집합의 분할 기본 문제부터 또 풀이해보죠. 다음 중 집합 A는 일, 이, 삼, 사, 오에 분할인 것은 동그라미, 분할이 아닌 것은 X를 괄호 안에 써놓으시오 그랬는데, 자, 보자마자 우리는 아, 공집합이 등장했으므로 이건 집합의 분할이 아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각각은 공집합이 아니며 이 세 개의 집합은 서로 소죠. 게다가 얘네들을 다 합집합을 해버리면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집합의 분할이 맞습니다. 그 다음 각각은 공집합이 아닌데 이 두 집합에 공통 원소 삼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집합은 서로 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놈은 뭐야? 집합의 분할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일, 이, 삼, 사, 오는 예, 얘는 공집합이 아니고요. 뭐 집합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서로 소가 맞겠죠. <laughs> 뭐, 뭐 비교할 놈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얘네들을 합집합해버리면 얘니까 뭐 합집합 할 것도 없죠. 집합이 하나니까. 그래서 얘는 집합 하나로 이루어진 뭐가 되는 거야? 그 집합의 분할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또 동그라미가 되겠네요. 됐죠? 오케이. 그 다음 A의 일, 이, 삼, 사의 분할을 이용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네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놈을 하나의 부분 집합으로 바꾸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 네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둘로 나누는 방법은 집합의 원소가 한 개와 세 개인 걸로 나누든가, 혹은 집합의 원소와 두 개, 두 개인 걸로 나누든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하나와 세 개로 나누는 방법은 그냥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돼요. 그래서 일이 선택하면 나머지 이, 삼, 사가 집합 하나가 되면 되고요. 이가 선택되면 나머지 일, 삼, 사가 집합 하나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로 만드는 방법은 네, 어떻게 했었어? 일의 짝꿍이 누군지만 결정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의 짝꿍이 될 수 있는 놈은 이, 삼, 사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긴 세 가지밖에 없는 거야. 왜? 자, 일의 짝꿍이 이면 일, 이와 삼, 사로 분할이 되는 거고요. 일의 짝꿍이 삼이면 일, 삼과 이, 사로 분할이 되는 거고, 일의 짝꿍이 사면 일, 사와 이, 삼으로 분할이 되는 거니까 일의 짝꿍이 누군지 결정해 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요게 네 가지고 요게 세 가지니까 이놈은 일곱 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그죠? 물론 이 문제는 얘의 분할을 이용하여 그랬으니까 사실 얘의 분할을 모두 다 쓴 다음에 그 중에 두 개로 분할되는 건 몇 개냐라는 걸 묻는 문제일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걸 다 쓴 것보다는 어차피 얘는 경우의 수만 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그냥 한번 풀어봤어요. 됐죠? 오케이. 그 다음 자, 얘는 일이고요. <laughs> 얘도 일입니다. 이건 뭐 볼 것도 없죠. 그 다음 여섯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은요. 예, 그냥 우리가 다 써서 구할 수 있지만 우리 에스엔케이의 성질 한번 이용해 봅시다. 그러면 얘는 S의 오 콤마 일이 되고요. 플러스 요 놈이 그대로 옵니다. 두 배의 S의 오 콤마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러면 봐라. S의 오 콤마 일은 그냥 이거 일인 거 알고 있고요. 플러스 두 배의 S의 오 콤마 이인데 그럼 얘는 다섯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놈을 두 개의 부분집합으로 분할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또 한 번 우리가 그걸 써도 되겠지만, 예, 그 에스엔케이의 성질 써도 되겠지만, 자, 다섯 개의 원소를 분할하는 방법은 한 개, 네 개로 분할하거나 두 개, 세 개로 분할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몇 가지 있어? 그냥 이 하나가 누군지 결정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combination 일 요렇게 되고요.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은 몇 개가 있냐면 그냥 다섯 개 중에 이 두 개가 누구냐? 오 combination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세 개가 그냥 하나의 부분 집합을 이루면 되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요 놈은 오고 요 놈은 십이니까 요 놈이 총 열다섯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열다섯 개가 곱해지게 되고요. 따라서 이놈은 뭐가 되냐면 삼십의 일 더해서 서른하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네, 충분히 우리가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얘 볼까? S의 육 콤마 오다 이렇게 되면요. 결국 얘는 어떻게 밖에 안 되냐 하면, 음? 두 개짜리와 요, 요렇게 써볼까? 두 개짜리와 그 다음 합집합, 예, 하나, 둘, 아이고 여기 이렇게 쓰면 안 되죠. 합집합을 써야 되니까 요게 이제 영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원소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이렇게밖에 안 돼요. 즉 원소의 개수가 하나씩인 집합 네 개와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집합 하나로만 돼야 여섯 개를 다섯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끝났죠. 이 경우의 수가 몇 개냐 하면 그냥 이 두 개가 누군지만 결정해 주면 돼요. 육 combination 이입니다. 그래서 뭐가 돼? 열다섯 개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한 방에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놈을 우리가 이렇게 푸는 경우도 있지만 뭐를 이용한다면 에스엔케이의 성질을 이용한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S의 오 콤마 사가 되고요. 플러스 다섯 배의 S의 오 콤마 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러면 얘는 일이니까 그냥 여긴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요. 오 콤마 사를 또 우리가 나눌 수가 있겠죠. 얘를 또 나누면 얘는 S의 사 콤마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네 배의 S의 사 콤마 사가 되는데 결국 얘가 또 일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구 이렇게 됩니다. 그럼 결국 이놈은 구 더하기 S의 사 콤마 삼인데 이 S의 사 콤마 삼을 또 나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S의 삼 콤마 이와 플러스 세 배의 S의 삼 콤마 삼이 되는데 요놈은 일이니까 요렇게 더하면 그냥 십이가 되는 거고 더하기 S의 삼 콤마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세 개짜리를 두 개로 분할하는 방법은, 그치? 그냥 하나짜리, 원소의 개수가 하나짜리인 놈과 원소의 개수가 두 개짜리인 놈으로 구분하는 방법이 있잖아. 그러면 이 하나가 누군지만 결정해주면 되니까 요 경우의 수는 세 개 중에 하나를 뽑는 그런 방법의 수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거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 얘는 뭐가 돼? 열다섯 개가 아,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가셔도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뭐예요? 요 놈이 S에 이, 일이 되고 플러스 두 배 S에 이, 이가 되는 거니까 요것도 하나, 요것도 하나, 그래서 얘가 하나 더하기 둘 해서 세 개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에스엔, 케이의 성질을 알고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이런 값들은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까처럼 이 여섯 개의 원소를 다섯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할 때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놈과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놈 네 개로 분할하는 방법밖에는 없기 때문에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놈을 선택해주는 방법 U combination 이와 똑같다. 이렇게 구하는 게 훨씬 쉽겠죠. 그래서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장미, 수국, 튤립, 해바라기, 카네이션 이 각각 한 송이씩 있다. 이 꽃을 똑같은 꽃병에 두 개 나누어 꽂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즉 지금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인 집합을 꽃병 두 개에 나누어 꽂는 거잖아. 근데 꽃병이 비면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예, 이건 뭐야? 딱 얘와 똑같습니다. 뭐야? 공집합은 아니면서, 그지? 한 송이밖에 없으니까 각각의 꽃병에 동시에 꽂히는 꽃은 없고, 즉 서로 소여야 되고, 그 다음에 꽂힌 꽃들을 다 합치면 결국 이 다섯 개가 돼야 되니까, 그지? 이 에스 오 이랑 똑같다 이거야. 끝났죠? 예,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오 이니까 얘는 둘로 나누는 방법은 예, 하나, 네 개로 나누는 방법, 두 개, 세 개로 나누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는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누군지 선택해주면 되고요. 이러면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누군지 선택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오 플러스 십 해가지고 몇 개? 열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끝났습니다. 이까지 거 뭐 우리가 충분히 쉽게 구해낼 수 있죠. 됐죠? 넘어갑니다. 자, 집합의 분할과 관련된 대표유형 이 번 보시죠. 서로 다른 종류의 공 일곱 개와 같은 종류의 상자 세 개가 있습니다. 공을 상자에 모두 나누어 넣으려고 할 때 빈 상자가 없도록 넣는 방법. 자, 방금 전에 풀었던 누구랑 똑같아? 꽃 문제랑 똑같죠. 지금은 꽃이 공으로 바뀌었을 뿐이고 서로 다른 종류다 그랬으니까 이 일곱 개는 다 구분이 되는 놈들입니다. 그죠? 예. 그러면 종류 세 상자가 있으니까 얘는 결국 S에 일곱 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을 세 개의 부분 집합의 합집합으로 표현해봐라. 이거랑 똑같죠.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고? 얘는 S의 육 콤마 이가 되고요. 플러스 세 배의 S의 칠, 아, 육 얼마? 삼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요 놈을 우리가 나눠보면요. 얘는 S의 오 콤마 일이 되고요. 플러스 두 배의 S의 오 콤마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놈은 일이라는 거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일 플러스 두 배의 S의 오 콤마 이가 돼요. 근데 오 콤마 이는 다섯 개 원소를 두 개의 부분집합의 합집합으로 나타내는 거니까 이거 해보셨듯이 하나나 네 개 요렇게 나누든가 두 개나 세 개로 나누시면 됩니다. 자, 이런 거는 이 하나가 누군지 결정해주는 오 combination 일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 이런 경우는 이 두 개가 누군지 결정해주는 오 combination 이가 있어서 이 둘이 합치면 열다섯 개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따라서 요 놈이 열다섯 개가 되기 때문에 결국 얘는 예, 삼십 플러스 일에서 서른한 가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요 놈은 뭐가 되냐 하면 바로 서른한 가지가 되는 겁니다. 됐지? 플러스 그 다음에 세 배 요 부분을 우리가 또 계산을 해볼까요? 세 배 에스 육 콤마 삼은요. 자, 세 배의 S의 오 콤마 이에다가 플러스 얼마? 세 배의 S의 오 콤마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오 콤마 이 방금 전에 했습니다. 요거 열다섯 개인 거 이미 알고 있고요. S의 오 콤마 삼을 우리가 또다시 요 놈을 따로 써봐야 되는데 요 놈은 S에 얼마가 됩니까? 사 콤마 이가 되고요. 그쵸? 플러스 세 배의 S의 사, 아, 사가 맞나요? 오 콤마, 아, 사 콤마 삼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 진짜 골 때린다. 계속 가야 되겠네. 요 놈은 다시 뭐가 되냐 하면 S에 삼 콤마 일이 되고요. 플러스 두 배의 S에 삼 콤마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볼까? 얘는 일이고요. 그 다음 얘는 세 개의 원소를 두 개로 나누는 방법은 하나, 두 개로 나누는 방법밖에 없죠. 원소의 개수가. 따라서 세 개 중에 예, 얘가 몇 개, 이 하나가 누구냐를 결정해주는 삼 combination 일 가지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얘는 몇 개냐 하면 세 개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육, 그 다음 더하기 일 하니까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은 얼마가 되는 거야? 칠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바로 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얼마냐인데 원소의 개수 네 개짜리를 세 개로 분할할 때는 하나하나 두 개, 원소의 개수가 하나하나 두 개가 되도록 분할할 수밖에 없고요. 그때 얘를 결정하는 방법은 이 두 가지가 누구냐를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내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섯 개가 돼요. 즉 얘가 여섯 개니까 육, 삼, 십팔에서 얘는 얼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오가 돼요. 이 전체가. 그치? 그럼 끝났네. 요 놈이 이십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 놈 대신에 얼마를 갖다 넣어주면 돼요? 이십오를 갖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칠십오가 되고요. 거기다 십오를 더하니까 구십이 됩니다. 거기에 사, 세 배를 하니까 이백칠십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백칠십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계산하시면 됩니다. 끝났지? 그럼 이거 그냥 구하면 뭐가 돼요? 얘는 삼백일 가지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 에스엔케이 요 놈만 잘 활용을 하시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얘 볼까요? 얘는 원소의 개수가 네 개짜리를 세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거잖아. 그때 원소의 개수는 하나하나 두 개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두 개가 누군지만 결정하면 되니까 사 combination 이와 똑같죠. 네, 몇 개야? 여섯 개가 정답입니다. 됐지? 그 다음 원소의 개수가 육인 집합을 공집합이 아닌 두 개의 부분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 즉 S의 육 콤마 이네요. 그죠? 얘는 다시 쓰면 S의 오 콤마 일과 플러스 두 배의 S의 얼마가 됩니까? 오 콤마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이거 너무 많이 했다. 이거는 일이고요. 그죠? 플러스 두 배의, 자, 요놈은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짜리를 두 개로 나누는 방법은 예, 각각 원소의 개수가 하나와 네 개짜리로 나누는 거와 분할하는 것과 두 개와 세 개짜리로 분할하는 거, 이거, 이거 몇 번째 아니야 벌써. 그죠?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둘이 합치면 열다섯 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서른한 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오케이. 승호는 서로 다른 역대 대통령 취임 기념우표 다섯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장의 기념우표를 같은 종류의 세 개의 앨범에 나누어 보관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거야. 다섯 개로 이루어진 집합을 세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부분 집합의 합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 이겁니다. 그죠? 결국은 S의 오 콤마 삼 이거 구하란 얘기죠. 그지? 근데 얘는 S의 사 콤마 이에다가 플러스 세 배의 S에 뭐가 되는 거야? 사 콤마 삼이 됩니다. 됐지? S의 사 콤마 이는요, 다시 요 놈을 분할하면 어떻게 됩니까? S의 삼 콤마 일에다가 플러스 두 배의 S의 삼 콤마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부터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얘는 일이고요. 그 다음 요 놈은 세 개짜리를 두 개로 분할하는 방법은 원소의 개수가 하나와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으로 나누는 방법밖에 없고요. 따라서 이 하나가 누굴까 선택하는 삼 combination 일 가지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얘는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일곱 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거는 일곱 개고요.
S의 사 콤마 삼은 여섯 개라고 위에서 구했습니다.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겠어? 이십오가 되는 게 맞습니다. 됐지? 음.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풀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집합의 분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연수의 분할과 집합의 분할이 거의 유사하지만 약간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이게 집합의 분할의 상황인지 자연수 분할의 상황인지를 명확하게 판단하시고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되고요. 알겠죠?